자, 십 씨 사. 십 씨 사에서 홍현수야, 삼 배수 아닌 애가 몇 개? 일곱 개. 일곱 개 중에 몇 개 뽑아? 몇 개 뽑아? 처음에 몇 개 뽑으랬어? 그렇지. 네 개 뽑으랬잖아. 그럼 칠십사. 이게 정답입니다. 정말 쉽습니다, 계산은. 자, 십 씨 사 가자. 자, 몇을 곱해? 십구, 팔, 칠. 몇으로 나눠? 사, 삼, 이, 일. 빼기 칠십사는 뭐랑 똑같다? 칠십삼이 편하다. 오케이. 연산 조금이라도 줄이는 게 얼마나 편하냐. 그치? 칠십삼 가자. 칠, 육, 오, 삼, 이, 일. 쓱쓱 지워. 몇 개 나온지 확인해. 자, 그 다음 이게 왜 케이스가 열 개 나온지 확인합시다. 이제 이건 여사건이었어요, 여러분아. 자, 얘는 어떻게 푸는 거다? 여사건으로 푸는 게 훨씬 개수도 심플하고 덜 틀립니다. 단 너네들한테 덜 틀리는 방법 알려주지. 어? 분명히 노가다 뛰는 방법 알려주려고 하는 거 아니라고. 자, 그럼 두 번째 case by case. 두 번째 case by case로 갑시다. 자, 저거 계산해라. 몇 개 나오냐, 김예진아.
음.
김예진이 풀 거다. 몇 개? 칠십. 백칠십?
왜 저기 칠십사인데 왜 사가 없어요?
칠십삼.
사?
어?
집중력이 떨어져서 씨발.
어?
칠십사는 뭐랑 똑같다?
칠십삼.
오케이. Good. 이제 들었네, 한 단여.
음.
칠십삼을 계산한 거다. 됐냐? 다시 봐. 자, 내년에 이 학년 되면 분명히 여기서 물갈이를 할 거다. 어? 내년 이 학년 때 갈 때 되도록이면 잘하는 애들, 열심히 하는 애들로 갔으면 좋겠거든? 내년에 이 학년 되면 반 개수는 두 개로 줄어든다.
어.
절대 세 개로 플래스터 가져가지 않아, 문과 애들을. 내가 왜? 미쳐서?
응?
봐라. 문과 두 개 반으로 최상위반 하나, 그 다음에 완성반 하나, 이런 식으로 쪼갤 거야. 우리 반은, 우리 학원은 문과는 무조건 최상위반 하나는 있어야 돼. 그게 서울외고가 될 거야.
오.
나는 그게 목표야. 이제. 이제 이 학년 올라가면 서울외고만 있는 게 아니라 대일과 대원이 섞일 수도 있어. 우리 학원까지는 대일학원 많이 오거든. 서울외고랑 그래서 문과 최상위반 하나, 그 다음에 완성반 하나. 이제 밑에 뭐 실력반 이런 말 안 쓸 거다. 최상위반과 완성반 두 개로 쪼갤 거야. 근데 니네가 최상위반을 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 완성반 애들 정도도 등급이 나쁘진 않을 거라고. 구월 모의고사 보면 되겠으나, 자 봐라. 너네 마냥 애들이 아니라는 거야. 자꾸. 자꾸 내 수업 시간에 집중력 떨어지게 하지 마. 어? 겨우 세 시간 수업하는데 이렇게 집중력 떨어지고 오줌 싸러 다니고 물 마시러 뭐야 이거. 어? 김, 우리 집에 있는 김유주도 이 정도는 안 해. 오줌을 왜 이렇게 싸? 방광염이야? 야, 나도 커피를 그렇게 마시는데? 그 다음 늦잠 자지 마. 어? 계속 얘가 몸이 내가 자꾸 처져 있으면 끝도 없어. 지금 정도면 학교 다니는 게 익숙해져야지.
분명히 있다. 겨울방학 딱 되자마자 문과 최상위반하고 중위 완성반 딱 두 개로 나눌 거야 나는. 절대 세 반 안 만들 거야. 그럼 한 반이 분명히 없어지면 인원수도 딱 줄어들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견디는 애들은 최상위반 가는 거고 못 견디는 애들은 완성반에 있는 거야. 근데 완성반도 잘할 거야. 나쁘지 않을 거라고. 제발 공부 좀 하라고. 다시 가. 자, 계산했더니 얼마 나온다고? 이진아? 칠십? 백칠십 나와? 계속 꽤 많네. 백칠십오. 좋아. 자, 백칠십오야. 자, 그럼 case by case로 합시다. 자, 보세요. 삼의 배수가 적어도 한 개면 개수 따라 달라지지. 즉, 일 번. 삼의 배수가 몇 개일 때?
한 개,
한 개일 때. 옳지. 삼 배수가 한 개만 들어갈 때, 그럼 질문. 삼 배수가 한 개 들어가는 게 몇 가지 나와?
세 가지,
세 가지가 나와. 옳지. 그럼 세 가지 깔아. 세 가지가 나와. 그럼 자, 삼 배수를 하나 세팅했어. 예를 들어서 제가 삼 배수를 하나 삼을 넣었다고 칩시다. 그럼 나머지가 몇 개 필요해? 세 개 필요해. 그럼 얘가 또 하나. 삼 배수가 하나니까 삼 배수 넣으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럼 몇 개 나, 그럼 자, 삼의 배수 뺐으니까 몇 개 나왔어?
일곱,
일곱 개. 일곱 개 중에 몇 개 뽑기?
세 개,
세 개. 잠깐만. 아, 이거 뽑기지. 나열 아니라. 오케이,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두 번째. 삼 배수가 몇 개 있을 때? 두 개 있을 때 얘가 몇 가지 나오냐? 이게 아마 헷갈릴 거다. 삼의 배수가 두 가지 들어가는 케이스가 몇 개일까요?
몇 가지,
자, 물어보자. 남자애들 시킨댔잖아. 강현아, 삼의 배수 두 가지 두 개 나올 경우의 수가 몇 개니? 여섯 개. 왜? 썼냐? 삼의 배수가 지금 몇 개니? 삼의 배수가 삼, 육, 구, 세 개지. 얘들아, 세 개 중에 몇 개 뽑기야?
두 개,
두 개 뽑기야. 오늘 배웠어, 우리 또. 세 개 중에 두 개 뽑기?
삼,
삼, C, 이.
이,
정답. 어? 삼 씨?
네, 그, 아,
왜 세 개 중에 두 개 뽑는 게 삼 씨? 왜 삼이지?
세 개니까요.
아, 그러네.
애초에 열 개가 아니라 이의 삼제곱에서 공집합 일곱.
순서가 어려워.
잠깐만. 삼의 배수가 두 개 들어가는 경우 삼십이 맞는데?
근데 쌤, 삼십이는 삼십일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삼십일이랑 똑같잖아.
근데 숫자가 똑같아요?
똑같은데? 삼의 배수 두 개 뽑는 경우. 그럼 자, 예를 들어서 삼, 육을 뽑자.
아, 그러네. 아, 똑같네.
맞네. 똑같네. 세 개네.
아, 숫자가
상관없으니까 순서 뽑기잖아. 내가 자체 숫자라고 생각한 거야. 세 개가 맞아. 그럼 세 번째. 자, 또 가자. 그럼 잠깐만. 삼 배수를 세 개 뽑는 것도 역시 세 가지입니다. 자, 그럼 몇 개 남았습니까? 총?
두 개,
일곱 개 중에 두 개. 그치? 그럼 칠십이야?
네.
됐죠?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삼 배수 몇 개 뽑기?
세 개,
세 개. 삼 배수 세 개 뽑는 경우 몇 개?
한 개,
하나. 그 다음 몇 개 뽑기? 일곱 개 중에 하나 뽑기.
한 개,
정답. 자, 여기까지. 자, 그럼 계산해보자. 첫 번째, 삼 곱하기 칠십삼 불러 칠, 육, 오, 삼, 이, 일. 약분 지워. 답은 백오. 자, 두 번째 또 가자. 삼, 칠십이, 칠, 육, 이, 일. 또 지워. 계산.
칠천,
육십삼, thank you. 자, 마지막 칠, 백오, 육십삼, 칠. 다 더해.
백칠십오,
정답. 똑같이 나옵니다. 자, 이게 뽑기냐 나열이냐 좀 달라서. 자, 이십삼 번 여섯 번으로도 풀어보고 case by case로도 풀어봤습니다. 자, 보세요. 카메라 돌고 있어요. 자, 보세요.
네.
얘들아, 내가 왜 두 가지 지금 왜 이 중요한 시간을 왜 해줬을까? 여섯 번이 좋아? Case by case가 좋아?
여섯 번.
어, 정답. 난 정말 그거만 원해. 여섯 번을 풀라고 이 짓을 한 거야, 지금까지. 됐어? 자, 이십이 번 봤다가 이십사 번 갈게요. 자, 이십이 번 가겠습니다. 이십이 번은 아까 나연이가 얘기했지만 이거를 되게 의외로 많이 틀렸습니다. 왜냐? 이십삼 번은 그냥 구슬 뽑기고요. 이십이 번은 줄치셔야 돼요. 네 자리 자연수 만들 때야. 네 자리 자연수 만들 때야. 일, 이, 삼, 사, 오, 육. 자, 여섯 장입니다. 자, 네 장을 뽑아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듭니다. 자연수는 순열이야. 써. 뽑기가 아닙니다. 자연수입니다. 자, 네, 자, 리, 자, 연, 수는 백 퍼센트 순열입니다. 자연수는 숫자가 바뀌면 자릿수가 달라지잖아. 여기까지. 자, 근데 두 번째 누가 반드시 뽑았어? 일, 삼을 뽑았습니다. 세팅 뽑았습니다. 자, 그럼 몇 개 뽑으셔야 돼요?
두 개,
두 개. 몇 개 중에?
네.
네 개 중에 두 개. 네 개 중에 두 개를 먼저 뽑자고 그랬습니다. 제가. 자, 먼저는 뽑고요. 뽑기를 할 거고 그 다음 세 번째는 나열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푸는 게 제일 좋습니다. 뽑기와 나열을 동시에 할 수가 없어요. 뽑은 다음에 나열하시면 됩니다. 왜? 일, 삼과 합쳐야 되거든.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알아? 자, 그럼 뽑아봐. 윤정아 몇 개 뽑아? 몇 개 중에? 네 개 중에 두 개 뽑아. 그럼 사, 씨, 이. 그치? 자, 뽑았습니다. 그 다음 숫자가 몇 개 됐어? 그러면? 네 개가 됐네. 자, 묻자. 준혁. 숫자 네 개 나열하는 방법. 공식.
네 개요?
음.
어, 사백?
사 팩 정답 끝. 자, 뽑고 나열하는 방법 곱사건입니다. 끝. 정답. 사 씨 이 곱하기 사 팩 끝. 다음 이십사 번 가자. 자, 자 이십사 번에서 조건 가가, 조건 가가 뭐라고 나왔냐면, 자, 집합 A의 모든 x, 원소 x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F inverse x랑 같다. 자, 역함수에 대한 설명을 좀 할게요. 자, 역함수를 안 배운 애들도 있을 거고 해서, 자, 설명을 하자면, 참고로 안에 들어있는 요 x가 뭐냐면 정의역. 이거 알고 계셔야 되고, 자, 정의역을 넣으면 누가 나와? 치역. 그렇지. 얘가 치역. 얘도 치역. 그럼 저, 자, 여기다 제가 이 표시를 했습니다. 자, 오른쪽 방향으로 가는 걸 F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방향을 틀었을 때 왼쪽으로 가는 걸 역함수라고 합니다. 자, 역함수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어떻게 읽냐? 자, F의 인버스라고 부릅니다. 이게 역함수 기호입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자, 하나만 일단 예를 들어 드릴까요? 자, 예를 들어서 하나 보실래요? 자, 에프 이라고 F inverse 일. 자, 분명히 여기는 안에 있는 X 두 개가 똑같기 때문에 똑같은 숫자를 집어넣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에프 일이 F inverse 일이랑 똑같습니다. 자, 어떤 그림이 나올까요? 얘네들이 함수값이 똑같으려면 항등함수 또 자, 이제 봐. 얘가 요렇게 되는 케이스. 그 다음 좀만 더 써볼까? 네 개 다 써줄까? 에프이가 F inverse 이랑 똑같아야 돼. 그럼 에프삼도 F inverse 삼이랑 똑같아야 돼. 에프사가 F inverse 사랑 똑같아야 돼. 요 뜻이거든? 맞지? 자, 그러면 누군가 항등함수란 말을 썼네요. 그럼 배웠다는 건데 첫 번째가 항등함수입니다. 말라. 항등함수란 다 이렇게 되는 게 항등함수고 거기다 체크. 항등함수는 일렬로 가는 게 항등함수야. 자, 항등함수. 에스 삼 항등함수 배웠어? 에스 투는?
야,
에스 투도 배웠어?
괜찮아. 한국 생각.
배웠잖아.
항등함수가 이니셜이 뭐야?
이니셜도 있어요.
어?
이니셜.
I. 항등함수를 배웠으면 다행이고 항등함수 몰랐으면 다시 설명을 해주실 거겠네. 항등함수는 이게 항등함수야. X 넣었더니 X 나와. 이게 항등함수고 항등함수 initial identity function에서 I도 많이 써. 그리고 항등함수는 합성했을 때 F 합성 I와 I 합성 F가 똑같이 전부 다 다 F를 만들어줘. 즉 항등함수는 정말 가벼운 존재야. 집어넣으면 집어넣은 대로 나와. 어, 내가 들어가면 내가 나와. 너가 들어가면 너가 나와. 이렇게 나오거든, 항등함수는. 그렇기 때문에 합성했을 때 혹은 역함수 할 때 전혀 식이 있는 거 없는 거의 차이를 몰라. 아, 지우면 돼. 항등함수 참고로. 근데 항등함수의 가장 핵심이 뭐냐? 나를 집어넣으면 내가 나온다는 게 핵심이야. 즉 X 넣었을 때 X가 나온다는 게 항등함수야. 그런데 또 하나 묻자. 요렇게 라인 항등함수 요렇게 되는 건 몇 개야? 한 세트야. 네 개의 원소가 네 개의 원소에 이렇게 대응하는 걸 우린 한 세트, 한 개라고 합니다. 이거 네 개라고 보시면 큰일 납니다. 가끔 네 개로 보는 아이가 있어. 진짜야. 전문반에서도. 이거 네 개요. 이렇게 얘기하는 애가 있어. 이건 무조건 몇 개야? 한 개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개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아. 자, 두 번째 갈게. 자, 에프일하고 F inverse 일이 다 일 가지 않고, 자, 이번에 가정하자. 이로 간다고 쳐봅시다. 이거 나열해봐. 지금부터 세팅. 책에다. 이거 세팅해봐. 요게 재밌습니다. 이제 항등함수는 다 합니다. 모든 애들이 내신을 배웠으면. 이제 학교 시험에서. 이걸 의외로 못합니다. 연결. 에프일이 어디로 간대? 이 연결해. 그럼 F inverse 일이 어디로 간대? 이로 갑니다. 그럼 어떻게 가? X자야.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X자. 요겁니다. 잊지 마. 즉 아예 정리를 해줄게. 요 내신이 되게 잘 나오거든요. 에프엑스와 F inverse X가 같을 때 사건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항등함수요.
그 다음 아예 그림으로 이해하라고 이렇게 연결해줄게. 짝대기 하나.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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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 하나. 그 다음 두 번째는 X자로 대응하는 거. X자로 대응하는 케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해됐음? 자, 이해됐음? 자, 그럼 봐. 질문. 자, 요 그림 보셨죠? X자가 몇 개 나올까? Case by case. X자가 최대한 몇 개 나오니?
세 개, 아,
자, 항등함수 하나 셌습니다. 그쵸? 항등함수 하나 셌고 이제 X자를 가셔야 될 타이밍인데요. 이게 분명 X자라고 얘기했잖아요. 자, 이거 썼으니까 이렇게 써드릴게요. 자, X자가 봐. 두 번째 케이스. 요 케이스 하나랑 요렇게 되는 케이스 두 가지가 있습니다. X자가 한 개 들어갈 때와 두 개 들어갈 때 세보세요. 지금부터. 얘 몇 개 나오고 얘 몇 개 나올까요? 안 되는 애들은 다 세보는 게 좋아요. 솔직히. 왜 오래 안 걸리거든. 해보세요. X자 하나에 짝대기 두 개 나올 게 몇 개 나올까요? 요거 세 개 나와? 그럼 얘 몇 개 나와? X자 두 개 세트.
여섯 개 세 개.
얘가 여섯 개고 얘가 세 개일 확률이 높을 겁니다.
아,
해보세요. 이거 모의고사 되게 잘 나와요. 해보면 되거든요. 이거 해보시는 게 제일 좋을 거예요.
뭘, 뭘.
자, 해볼까요? 일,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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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 사. 요거 지워도 되죠? 항등함수 한 개 셌으니까 그건 안 잊어먹겠죠? 자, 요만큼 지울게요. 자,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일단 X자 하나에다 짝대기 두 개 가는 거 한번 해볼까요? 자, 보세요.
이렇게 갑니다. 그럼 여기 밑에가 짝대기 두 개죠. 안 그립니다. 이제. 왜? 헷갈릴 거니까. 다시 지금 제가 쓰는 거는 지금 X자 하나에 짝대기 두 개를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왔어. 그럼 자, 일이 어디로 가 이제? 삼. 그럼 백 퍼센트 삼은 어디로 가? 일. 짝대기 두 개는 안 합니다. 그럼 자, 하나 나왔죠? 이제 일이 어디로 가?
사,
옳지. 얘는 이렇게 갑니다. 자, 그 나머지 짝대기 두 개겠죠? 그럼 자, 그 다음은 누굴 건드려야 돼? 이를 건드셔야 됩니다. 이제 일의 갈 영역은 다 끝났어. 이의, 일의 영역은 끝났습니다. 그럼 이가 어디로 가? 삼. 순서대로 쓰세요. 그럼 삼은 이. 됐어. 그럼 이가 어디로 가? 사. 사가 이. 그럼 이 써, 안 써? 안 씁니다. 이제 누가 남았니? 삼. 삼이 어디로 가? 사. 사가 어디로 가? 삼. 자, 봐. 몇 개 나와? 여섯 개 나옵니다. 됐나요? 이게 여섯 가지 다 보여드렸어요. 자, 그럼 이제 봐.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X자 한 판 할까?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물론, 자, 내가 다 노가다 뛰겠니? 아니지. 내가 설마 노가다 뛰겠어? 노가다 제일 싫어하는데? 자, 좀 이따 공식도 알려줄 테니까 기다려. 여기까지 움직이지 마. 자, 다시 가. 자, 지금은 너네들한테 자꾸 시각적으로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 자, 왜? 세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자, 자꾸 쉽게 받아들이라고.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번에 X자 한 판 할까? 자, 그럼 봐. 얘가 어디로 가? 이로 가. 얘는 이렇게 가지? 그럼 남는 애들은 다 뭐야? X자지. 이렇게 가야 돼. 됐니? 자, 그럼 일, 이를 갔으니까 이제 누구 가야 돼? 일, 삼, 삼, 일. 그럼 자, 얘네도 이렇게 가겠지? 그럼 누구니 이제? 일, 사. 이렇게 가지? 그럼 얘네들도 X자로 가지? 그렇지? 그런데 자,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지금 제가 일, 이, 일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뭐 해야 돼? 그러면 이하고 삼을 해야 되는 순서잖아, 원래.
이.
근데 이, 삼을 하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져?
격탈.
같아집니다.
뭐가?
뭐가? 방금 너가 그랬지? 뭐가? 이라고 했지?
아.
너지?
<laughs>
다시 봐. 얘들아, 내가 여기다 이, 삼 연결하면 일, 삼 어떻게 해야 돼, 무조건?
아.
X자로 이렇게 가야지. 질문. 위에 거랑 밑에 거랑 똑같아, 달라?
좋아요.
같아요. 오케이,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마무리.
걔는 그게 끝이에요?
네, 끝입니다. 자, 그러면 알려드릴게요. 자, 좀 더 어려운 말을 할 건데요. 지금부터. 자, A, B, C, D, A, B, C, D. 자, 원소가 네 개면 되게 쉽습니다. 참고로. 자, 에프엑스가 여기가 X고 얘도 X입니다. 자, 이렇게 가는 게 함수고 분명히 역으로 가는 게 인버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야. 그랬을 때 일 번 사건 에프엑스가 F inverse X랑 되는 거는 일단 항등함수가 들어가고 자, 두 번째, 항등함수가 아닌 거의 식은 일단 X자가 하나 이렇게 되고 나머지 요 케이스 하나와 또는 X자 두 가지 되는 케이스가 이렇게 되는데, 자, 얘는 요 두 개만 선택하면 됩니다. 즉, 네 개 중에 몇 개만 선택해? 두 개만 선택하면 됩니다. 사십이예요. 왜냐? 네 개 중에 두 개만 이렇게 X자로 되면 나머지는 다 뭐야? 일자로 됩니다. 근데 일자 되는 케이스가 몇 가지냐? 무조건 하나야. 생각을 해보면 방금 보여드렸잖아. 다시 한번 보실래요? 자, X자 중에 이, 삼이 X자로 크로스 됐습니다. 그럼 일이 일로 가고 사가 사로 가는 건 하나야. 안 어렵지? 즉, 봐. 개수가 네 개였잖아. 지금 더 하고 싶은 건 다섯 개, 여섯 개짜리 다 확장시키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서 일단 네 개짜리 연습하고 다음 주 이 시간에 이거 연습할 건데 다시 봐. 네 개 중에 두 개를 골랐어. 얘가 X자야. 사십이야. 그럼 나머지 다 일자야. 일자는 몇 가지라고? 하나라고. 방법이. 항등함수가 하나인 거랑 똑같은 원리라고. 자, 요 케이스고 그 다음 얘 하잖아. 자, 얘 잘 봐. 네 개를 두 개, 두 개씩 끊었잖아. 네 개를 두 개, 두 개씩 끊었단 말이야. 이거를 나중에 뭐라고 하지? 전체 개수에서 같은 거의 개수만큼 쪼개는 이게 수, 나중에 조합이 나오는데 요거 공식만 알고 있어. 네 개 중에 두 개를 선택했어. 방금 했던 것처럼. 그치? 네 개 중에 두 개. 근데 밑에 것도 두 개 중에 두 개잖아. 두 개 중에 두 개가 X자로 갔어. 근데 봐. 숫자가 두 개, 두 개 똑같으면 여기다가 이백분의 일을 곱해야 돼. 그러면 자, 사 곱하기 삼, 이. 이씨는 방금 일. 그럼 이백분의 일은 이. 이렇게 나눠지거든. 그래서 약분하면 답은 세 개 나와. 지금 이걸 설명을 지금 시간이 부족해서 못하고 있거든. 여기까지만 알아두세요. 즉 이거 나중에 이게 제가 지, 지금 이게 뭐냐면 아 이게 뭐라 그러더라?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아닌데 이거 아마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일 거야. 같은 같은 것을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 공식일 겁니다. 고이 때 나오는 공식이긴 한데 미리 보-, 알려드릴 거거든요. 근데 지금 기억, 제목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여기까지만 적어 놓으시면 됩니다. 끝! 자, 정리할게요. 자, 오늘 조합까지 올림포스가 끝났습니다. 일단 문제는 이십사 번까지 끝났고,
아,
자, 숙제 갑니다.
음.
자, 조합 안 푼 거 다 푸시고요.
아, 아.
다음 주에 제가 여기 뒤에 설명해 드릴게요. 레벨 일, 이, 삼. 오늘 숙제는 조합까지 안 푼 게 숙제입니다. 카메라 꺼주시고요. 뒤에 시험지.